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인 오늘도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낮 동안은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추위도 누그러지겠습니다. 다만 전국이 차츰 흐려져서 체감은 한낮에도 서늘하겠고요. 밤부터 일부 남부지방에는 비 소식도 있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서 낮부터 차차 흐려지겠는데요. 오후에는 제주도부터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밤에는 전라도와 경남 남해안까지 확대되겠으니 우산 챙겨나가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아침도 전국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영하권에서 출발하고 있는데요. 다행히 낮에는 추위가 풀리면서 중부지방은 오 도 내외, 남부지방은 십 도 내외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차츰 흐려지는 하늘빛에 체감은 다소 춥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대기는 계속해서 건조하겠는데요. 중북부와 서해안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 이어지겠고 남부지방도 비가 내리기 전까지는 많이 건조하겠으니 화재 사고 없도록 더욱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남부지방부터 내리기 시작하는 비는 정월대보름이자 절기 우수인 내일 전국으로 확대되었다가 오후에 서쪽 지역부터 차츰 그치겠는데요. 온도가 낮은 중부지역은 눈과 비가 섞여 내리겠고 대기 건조함도 어느 정도 해소되겠습니다. 수요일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기온도 차츰 오름세를 보이면서 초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수요일부터는 초봄 날씨를 보인다고 하니까요. 이제 옷장에 슬슬 봄옷 꺼내놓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